여러분, 우리 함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요. 참 잘 오셨어요. 네, 반갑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미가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이 미가는 이사야와 동시대의 예언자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참 이 미가가 이렇게 이제 외쳤던 것은 정말 하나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과 분리되는 거 아니다. 우리의 생활과 나눠지는 거 아니다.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진짜 믿고 고백하고, 하나님이 정의의 하나님이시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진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걸 믿고 고백하는 사람은 반드시 그의 삶도 정의의 삶이 되어야 되고, 사랑의 삶이 되어야 되고, 겸손의 삶이 되어야 하고, 그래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은 나누어지는 거 아니다. 분리되는 거 아니다. 이제 이거를 지난 시간에 이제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 다음에 미가 선지자가 참 훌륭한 예언자였던 것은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시게 된다. 이제 그걸 예언했던 그와 같은 예언자였다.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자, 오늘은 한번 가시겠습니다. 니느웨를 향한 예언. 니느웨를 향한 예언입니다. 이 니느웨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이 니느웨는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의 수도였습니다. 앗수르. 참 역사 속에서 아주 잔인하면서 포악하면서 그 다음에 강력하면서 이런 나라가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요나서를 보게 되면 이제 요나가 가가지고 물고기 뱃속에 갇혔다가 하나님의 기적적인 은혜를 통해서 이제 가가지고 니느웨 가가지고 이제 앞으로 40일 후면 이 성이 망한다, 이렇게 이제 요나가 외치니까 요나가 외쳤어요. 그랬더니 하여튼 왕부터 시작해가지고 짐승까지 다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면서 회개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니느웨 성을 이제 살려주신 거예요. 구원해 주신 거예요. 예? 하나님의 심판이 그 성에 임하지 않고 참 회개하며 통회하며 자복하며 돌아오는 이 니느웨 성, 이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 하나님께서 전체를 다 구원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하여튼 열심히 기도하셔야 돼요. 부지런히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나라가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건져 주시고, 또 여러분, 북한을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진짜 니느웨 성이 구원받았던 것 같은 그런 구원의 역사가 이 북한 땅에도 있어지게 해주세요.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요나를 통해서 니느웨 성이 구원받았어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지 아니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킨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하나님은 뜻을 바꾸시는 분이시다. 이제 그것까지 이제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 후에 150년이 지났습니다. 150년이 지난 거예요. 근데 150년이 지난 후에 이제는 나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앗수르 나라를 망하게 하신다 라고 하는 그와 같은 심판의 선언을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참 우리가 구원받은 거 정말 중요하지요. 소중하지요. 예수님 보혈의 피로 참 죄 씻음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 나라 천국의 사람이 되고 영생의 사람이 되고 하여튼 그랬는데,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이와 같은 구원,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잘 지켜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잘 지키셔야 돼요. 근데 이 니느웨는 그걸 하지 못한 거예요. 얼마나 기적적인 역사가 150년 전에 있었습니까? 하여튼 니느웨 성 전체가 구원받은 거예요. 전체가 다 구원받은 거예요. 아마도 성경을 통해서 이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던 도시는 없어요. 소돔성 같은 경우에는, 고모라성 같은 경우에는 아주 그냥 하나님의 유황불의 심판을 받아서 없어져 버렸잖아요. 사라져 버렸잖아요. 소돔이나 고모라성 같은 경우에는 싹 없어졌잖아요. 근데 이 니느웨는 이방 나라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거예요. 건져 주신 거예요. 그러니 이게 여러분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게 엄청난 그와 같은 이게 역사예요. 이건 기적 중에서도 기적이야. 이건 은혜 중에서도 은혜예요. 이거는. 그렇다고 하면, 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셨다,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그 구원의 감동과 감격을 가지고 참 하나님께 잘해야 되는데 못했거든요. 다시 우상에게로 가고 다시 불법을 저지르고 불의를 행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참 그 불의한 그와 같은 권력에 의해서 희생당하게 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더 이상 보지 못하시고 이제는 안 되겠다, 너희들은 여기서 끝이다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이 니느웨 성을 망하게 하시는 거예요. 심판을 통해서 없어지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수르라고 하는 이 나라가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정복되죠. 바벨론 나라, 바벨론 나라에 의해서 이 아수르가 망하게 되는 거예요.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잘 기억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받은 구원 참 소중하고 귀한 것이다 하는 것을 아시고 끝까지 잘 지켜야 된다, 잘 관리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결국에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에게서 떠나서 악을 행하고 불의한 길로 가고 그 다음에 불법을 저지르고 그렇게 되면 온 세계 열방의 통치자가 되시는, 주권자가 되시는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나라들, 그런 민족들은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심판해 버리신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 나훔이라고 하는 이 뜻은 뭐냐? 나훔이라고 하는 뜻은 같이 하겠습니다. 위로자, 위로자의 위로자, 위로자. 신약으로 말하면 바나바, 바나바가 되는 거예요. 위로자. 이렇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나훔이 외친 그와 같은 말씀의 내용은 니느웨의 심판과 멸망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나훔은 640년에 이제 활동을 시작하죠. 640년에 이때는 남왕국 유다의 누가 왕이었는가 하니 요시야가 왕이었습니다. 요시야는 참 하나님께 잘한 왕이었잖아요. 그때에 이제 예언 활동을 시작했는데 이 사람은 남왕국 유다 출신입니다. 근데 이제 다른 거 예언하지 않고 앗수르 나라의 멸망과 심판에 대해서 예언했던 사람이 바로 이 나훔이라고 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향한 그와 같은 예언을 말씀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니느웨를 통해서 하셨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잘 교훈을 좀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속회 공과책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나훔 선지자는 강국이었던, 이 아수르 정말 강국이었습니다. 강대국이었어요. 그래서 이 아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망하게 되잖아요. 아수르 나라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망하잖아요. 그만큼 이 아수르가 아주 힘이 있는 강력한 나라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훔 선지자는 강국이었던 아수르의 수도 니느웨를 향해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합니다. 나훔 3장은 한때 번창했던 니느웨가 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는지 그들의 영적인 부패 상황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그 어떤 힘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자랑하면 안 되죠. 감히 하나님 앞에 여러분 인간의 자랑할 힘이 뭐가 있어요? 감히 하나님 앞에, 그 크고 높으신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가 이제 창세기를 시작했잖아요. 새벽기도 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래서 빛을 만드시고 하늘 궁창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하늘과 땅, 바다를 만드시고 참 이 각종 모든 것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은 뭡니까? 사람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하나님의 생기를 넣어서 이런 크고 높으신 하나님. 그 다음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은 바닷물을 대어보시는 분이야. 하나님은 땅의 먼지를 세시는 분이야. 이런 하나님 앞에서 감히 우리가 어떻게 인간의 힘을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더군다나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 말이죠. 안 되는 겁니다. 이 코로나가 참 이게 보이지도 않는데 말이죠. 보이지도 않아 이게. 눈에 보이지도 않아요. 근데 감염된 사람과 접촉하게 되면 자기도 거기에 감염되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그 다음에 감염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죽어요. 죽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는지 몰라요. 백신 맞았다고 하는데 돌파 감염이 막 있어요. 막 변형이 일어나요. 이게 사람인데 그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바이러스에 의해서도 사람의 목숨이 막 그냥 끊어지게 되는데, 참 바이러스에 감염되면은요, 이게 이제 장례를 치르게 되는데, 이게 화장 후장례야. 이게 코로나 감염돼 가지고 돌아가신 분들은요, 24시간 안에 장례를 치러야 돼. 그것도 화장장에서 그냥 아침부터 되는 게 아닙니다. 모든 일반 화장이 끝난 후 5시 이후에, 5시 이후에 가가지고 그냥 가족들도 못 가요. 못 가.
그냥 거기 그 장례 지도하시는 분들 몇 분에 의해서 이렇게 장례 끝나고 그 다음에 유골 나오면 그 유골 받아가지고 장례식장 와가지고 후 장례식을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살면서 여러분 이런 장례가 어디 있습니까? 그죠? 근데 이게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 인간이에요. 참 여러분 생각해 보면 기가 막히죠? 기가 막혀요. 근데 이게 우리 인간이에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런 우리 인생들이 감히 그 크고 높으신 하나님 앞에서 무슨 자랑을 하겠습니까? 무슨 자랑을 하실래요? 뭘 자랑하시겠어요? 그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아이고 하나님, 아이고 하나님, 그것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 고쳐주세요. 겸손밖에 없는 거예요. 자랑할 게 없어요. 근데 이 앗수르는 자기 힘을 자랑하는 거예요. 힘을 자랑하는 거야. 세상적인 힘을 자랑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게 세상적인 힘 자랑했다가 하나님 앞에 혼납니다. 하나님 앞에 혼나요. 힘 자랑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의 힘을 과시하며 오만했던 니느웨는 부끄럽게 하시고, 그렇죠? 부끄럽게 하셔요. 바벨론 나라에서 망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약해 보이는 이스라엘은 회복시키기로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부패한 니느웨를 심판하심으로 이스라엘의 억울함을 대신 갚으셨습니다. 자, 그러면 니느웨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과 예언은 무엇이었습니까? 첫째, 같이 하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 믿습니까 여러분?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셔요. 이 모든 역사를 통치하시고 지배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그래서 사실 우리가 역사를 영어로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영어로 히스토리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죠? 히스토리. 역사를 히스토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히스토리가 뭡니까? 그분의 이야기야. 그분의 이야기. 예? 그분의 말이야. 이거 뭡니까? 역사의 주관자가, 역사의 통치자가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우연이 없어요. 머리카락까지도 세시는 하나님, 공중에 나는 참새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그런 하나님 앞에서 우연이 어디 있겠습니까? 어쩌다가 어디 있겠어요? 다 하나님의 통치와 지배와 다스림과 인도하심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훔을 통해서 뭘 말씀하시느냐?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8절부터 10절에 나오는 말씀의 내용인 것입니다. 자, 여기 보게 되면 남유다를 멸망시킨 앗수르는 이렇게 이제 나왔는데, 이 남유다가 아니고 이게 남유다가 아니고 이게 뭡니까? 남유다 이거 틀린 거예요. 뭐라고 고쳐야 돼요? 북이스라엘이라고 고쳐야죠. 그죠? 이게 이 집필하신 분이 이거 잘못 실수하신 거예요. 그래서 남유다를 멸망시킨 그게 아니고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는 당대 가장 강력한 나라였습니다. 강력했습니다. 앗수르의 힘 앞에 많은 나라가 무참하게 짓밟혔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나훔 선지자를 통해 강대국 앗수르와 그보다 더 강한 나라들의 멸망을 예언하시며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심을 밝히셨습니다. 자, 그러면서 애굽의 노아몬은, 이 노아몬이라고 하는 것은 남애굽의 수도예요. 애굽의 노아몬 성은 풍부한 수자원과 함께 모든 면에서 견고한 요새였습니다. 그러나 노아몬은 붓과 루빔의 도움을 받고, 여기 붓과 루빔은 이 아프리카 지역에 있는 그와 같은 도시국가였습니다. 근데 이런 국가가 노아몬을 도와준 거예요. 도움을 준 거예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앗수르와의 싸움에서 지고 말았습니다. 앗수르는 의기양양했지만 하나님은 앗수르의 성 니느웨가 노아몬보다 낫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이건 뭡니까? 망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강력한 노아몬이 허망하게 패망한 것처럼 니느웨도 멸망할 것이라고 나훔을 통해 예언하셨습니다. 제 아무리 강한 능력과 힘이 있어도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셔요. 내 인생의 주관자도 누구셔요? 하나님이셔요. 여러분 가정의 통치자도 누구셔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세요. 이걸 인정하셔야 돼. 이걸 믿으셔야 돼. 이걸 고백하셔야 돼요. 따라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됩니다. 자기 힘 자랑하지 말고, 자기 능력 내세우지 말고, 나 실력 있어 그러지 마시고, 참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셔야 돼요. 역사의 통치자가 되시는 하나님, 선한 길로 인도해 주세요.
우리 가정의 가족들, 자녀들에게 하나님 복된 길을 열어주세요. 복된 대로가 펼쳐지게 해주세요. 주의 도움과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셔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 영광 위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둘째, 오만한 니느웨의 멸망을 예언하셨습니다. 그것이 이제 11절부터 17절까지 나오는데, 그때 니느웨가 멸망할 때에 어떤 모습으로 멸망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잘 보여주고 있어요. 어떤 모습으로 망하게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나훔은 앗수르가 패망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들은 대적들 때문에 피할 곳을 찾아야 하며 모든 산성이 무화과나무 열매 떨어지듯이 없어지고 장정들은 여인들처럼 힘을 쓰지 못하며 성문은 원수들 앞에 무너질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래서 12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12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2절, 내 모든 산성은 무화과 나무에 처음 익은 열매가 흔들기만 하면 먹는 자의 입에 떨어짐과 같으리라. 이거 하나님 말씀이세요. 내 모든 산성은, 이거 니느웨 성이거든요. 견고했죠. 든든했죠. 아주 강해 보였죠. 이건 도저히 무너지지 않는 난공불락의 요새야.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무화과 나무에 처음 익은 열매가 흔들기만 하면 먹는 자의 입에 떨어짐과 같으리라. 그냥 나무 붙들고 흔들기만 하면 무화과 나무가 그냥 우두두두 하면서 그냥 막 떨어지는 거예요. 그것처럼 앗수르가 망하게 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앗수르가 애굽의 노아몬 성을 망하게 했잖아요. 그렇게 힘이 있고 강력했는데 이 니느웨가 이제는 망하는데 무화과 나무가 그냥 우두두두두 떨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사람이 이렇게 돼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면, 하나님이 운행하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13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13절, 내 가운데 장정들은 여인 같고 내 땅의 성문들은 내 원수 앞에 넓게 열리고 빗장들은 불에 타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가운데 장정들은 여인 같고. 여기서의 <laughs> 여인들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거는 이제 남성과 비교해서 생물학적으로 여성들이 힘이 좀 부족한 건 사실이죠. 사실이에요. 근데 요즘에는요, 힘센 여성들도 많아요. 많죠. 힘센 여성분들. 그런 힘센 여성분들에게 남자 되는 사람이 까불다가 깝죽거리다 한번 걸리면 뭐 참 힘들죠. 네, 힘들어요. 네. <laughs> 어렵죠. 네. 근데 하여튼 이거는 장정들은 여인 같고 이것은 힘이 없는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운이 없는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 땅의 성문들은 내 원수 앞에 넓게 열리고, 그렇게 견고했던 이 성문이 그냥 넓게 그냥 확 열려지는 거야. 확 열려져. 그 다음에 빗장들은 불에 타고 해서 한순간에 그냥 니느웨 성이 싹 망해버리는 거예요. 싹 망해버려요. 이런 일들이 이 니느웨 성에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붙잡고 있던 모든 권력이 한순간에 무너지고 쌓아두었던 것이 허물어져 사라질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니느웨 멸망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억울함을 대신 갚아주겠다고 약속하신 성취였습니다. 150년 전 하나님은 요나를 통해 니느웨를 구원하고자 하셨으나 오만한 그들을 더 이상 두고 보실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죄인에게 기회를 주고 기다리십니다. 그래서 회개하면 사는 거예요. 회개하면. 그러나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내가 이렇게 힘이 있는데, 내가 이렇게 능력이 있는데, 그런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그냥 싹 망하게 하신다, 소멸하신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교만한 자 물리치셔요. 교만한 자. 그게 나라이든 개인이든 국가든 단체이든 회사든 교만하면 하나님이 물리치십니다. 하나님이 꺾으시는 거예요. 그러나 겸손하면, 회개하면 하나님 살려주시는 거예요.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니느웨 백성들이 다 흩어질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18절 말씀 보면 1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앗수르 왕이여, 네 목자가 자고 네 귀족은 누웠으며 내 백성은 산들에 흩어지나 그들을 모을 사람이 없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흩어진다는 거예요.
뿔뿔이 다 흩어진다는 거예요. 뿔뿔이. 어느 누구도 그걸 통합하고 모아서 세울 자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결국에 이제 이 앗수르가 완전히 싹 망해버렸죠. 한 나라의 힘은 지도자들과 백성의 하나됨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됨에 달려 있어요. 아유 참, 그 아프간 이 탈레반에 넘어가는 거 보니까는요, 정말 그래요. 정말 그렇더라고요. 네. 하여튼 20년 동안 미국이 들어가서 아프간에서 전쟁했잖아요. 온갖 돈을 다 쏟아부어가지고 2,500명 정도가 이제 사망했던가 미군들이 그래요. 근데 갑자기 그냥 싹 빠져나가니까, 예, 싹 빠져나가니까 이 나라가 다시 20년 전에, 예, 이 나라로 그렇게 이제 돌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사람들이 이제 여러분 보셨잖아요. 그걸 이제 탈출하려고 공항에 나왔는데 이게 티켓도 없이 그냥 오는 거예요. 무조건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비행기 바퀴에 매달려 가려고 그러고, 하여튼 뭐, 이게 참, 이게 나라가 망하게 되면 이렇게 되는구나. 예? 나라가 망하게 되면 이렇게 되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참 국민들이 다 흩어지는 거야. 다 뿔뿔이 제각기. 대통령은 차 4대의 분량에 돈 실어가지고 우즈베키스탄으로 도망가 버리고, 예. 미국이 수많은 돈을 들여서 그 군사들을 훈련시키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이 탈레반 이 사람들한테 다 빼앗기고 말았어요. 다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참 이게 하나가 안 되니까 그런 거예요. 하나가 안 되니까. 예. 뿔뿔이 다 흩어지니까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왕의 지도력과 권력자들의 연합된 힘, 그리고 백성들의 협력이 나라의 성패를 결정합니다. 맞아요. 막강한 국력을 과시했던 앗수르는 예언대로 무기력하고 무능해졌습니다. 우상숭배와 죄악이 앗수르를 타락하게 했고 백성들은 흩어져 하나가 되지 못했습니다. 앗수르에 두려워 떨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니느웨의 대적이 되셔서 이스라엘을 대신해 싸우고 그들을 멸망시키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에게서 돌아선 니느웨는 멸망했지만 하나님께로 돌아온 이스라엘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으면 흩어져 멸망하지만 하나님만 섬기고 의지하면 연합하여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앞에서 오만하고 부패했던 니느웨의 심판을 교훈 삼아야 합니다. 그들의 멸망은 하나님에게서 돌아선 나라가 받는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이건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에게서 돌아서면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께 등을 돌린 나라 민족은 어떻게 되는가? 여기서 우리는 참 하나님께 돌아서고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그리고 세상의 힘을 쫓아가는 것이 얼마나 이게 위험하고 이게 얼마나 참 하나님 앞에 죄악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강해 보여도 언젠가는 무너질 허망한 힘을 의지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만 따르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능력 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나라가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나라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도하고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한국교회가 더 하나님 앞에 진지하게 주의 도움과 은혜를 구하며 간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신부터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과 은혜를 구하며 기도해서 나라도 살리고 가정도 살리고 가족도 살리고 또 자녀들도 자손들도 살리고 이와 같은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묵상 질문. 하나님이 역사의 주권자이심을 믿습니까? 믿습니다. 나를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까? 만났죠. 만났어요. 무슨 신비한 환상을 본다고 해가지고 그거 하나님 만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님을 통해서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감동을 주셔요. 여기 설교의 말씀을 들을 때도 은혜 받게 하시고 감동 주시는 거예요. 성경을 읽을 때도 은혜 받게 하시고 감동 주시는 거예요. 기도할 때에도 여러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감동 주시는 거예요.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게 다 뭡니까? 하나님의 음성인 것입니다. 하나님 만난 거죠. 그 다음에 큰 소리로 아멘 하세요. 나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입니까? 정말입니까? 정말이죠. 정말이에요. 하나님만 의지하셔야 돼요. 진짜 하나님만 의지하셔야 돼요. 거기에 희망이 있습니다. 거기에 장래가, 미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삶의 적용, 한 주간 동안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해보고 경험을 나눠봅시다. 그래서 남은 한 주간 동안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와 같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